세계 명작 고전소설 오만과 편견, 첫 인상에 속지 마라. 베넷 가문의 다섯 자매 중 둘째인 엘리자베스. 그녀는 똑똑하고 당당했습니다. 평범한 신분이지만 자존심만큼은 강했습니다. 누구라도 함부로 자신을 대하면 그냥 넘어가지 않았습니다. 어느 날 부유한 신사 미스터 빙리가 이웃에 이사옵니다. 그와 함께 온 오만한 미스터 다아시. 다아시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러나 형식과 거칠애를 싫어했고 무뚝뚝했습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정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. 다아시는 처음에 엘리자베스를 무시합니다. 이곳엔 내 어울릴 만한 사람이 없군. 엘리자베스는 다아시의 태도에 반발합니다. 불친절한 분이네요. 그러나 두 사람은 자꾸 마주칩니다. 산책길, 무도회장, 심지어 편지 속에서까지. 엘리자베스는 다아시에 대한 선입견을 키웁니다. 한편 다아시는 그녀의 지성과 유머에 끌리지만 자존심 때문에 다가가지 못합니다. 그 사이 엘리자베스의 언니 제인은 빙리와 사랑에 빠집니다. 두 연인은 가족과 사회의 반대를 넘어 마침내 서로의 진심을 확인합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다아시는 엘리자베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. 내가 오만했습니다. 당신을 잘못 판단했어. 편지에는 그의 진심과 고백이 담겨 있었습니다. 엘리자베스는 놀라고 마음이 움직입니다. 하지만 곧 다아시의 오만함이 불러온 오해가 드러납니다. 엘리자베스는 분노하여 그를 밀어냅니다. 시간이 흘러 두 사람은 각자의 자리에서 성찰합니다. 다아시는 겸손을 배우고 엘리자베스는 진짜 마음을 돌아봅니다. 마침내 다아시는 다시 찾아와 말합니다. 당신 없이는 살 수 없소. 나와 결혼해주겠소? 엘리자베스는 미소 지으며 답합니다. 기꺼이요. 베넷 저택에 울려 퍼진 환호성. 두 사람의 오해와 편견은 사랑으로 녹아내렸습니다. 첫인상에 속지 마십시오. 진짜 가치는 마음을 열 때 보입니다. 자존심 대신 겸손으로 다가가면 더 큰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사회적 편견을 넘어 스스로 선택할 용기를 가지십시오. 진정한 사랑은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입니다.